안녕하세요. 서울바른플란트치과 문봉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케이스는요, 우리가 원래 이상적으로는 윗니가 아랫니를 덮는 게 이상적이지만 그 반대에 대한 반대교합을 갖고 계신 분이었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오셨을 때 뭔가 치아가 부러져 있어서, 그리고 엑스레이 상으로 보면 어, 무언가 뼈 안에 문제가 좀 크게 있기 때문에 이 치료와 함께 교정치료를 병행을 했던 케이스입니다. 이거에 대해서는 추후에 제가 어떤 치료를 해야 될지, 그리고 신경치료 부분에서 다시 한번 소개를 좀 드릴 거고요. 우선적으로는 오늘 반대교합, 하지만 양악수술을 동반하지 않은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어려웠고 치료 기간이 굉장히 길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자분이 잘 따라주셔서 저희가 앞니를 위아래의 관계를 바꾸는 데 성공을 했고요. 이제 이걸 통해서 저희가 계속해서 앞니 쪽에 치료를 병행을 했는데, 완벽하게 요 신경치료를 시행을 하고 했으나 완벽하게 요 염증이 줄어드는 양상이 보이지 않아서 수술적으로도 접근을 조금 추가적으로 했고요. 지금 현재는 그죠, 많이 줄어들었죠. 그리고 여기 부분에 뼈가 너무 얇아서 저희가 이제 치아 각도를 바꾸고 하는 데 있어서 뼈 안에서 치아를 이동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다가 뼈 보강하는 이식술도 조금 해드렸습니다. 네, 현재는 이렇게 잘 유지가 되고 있고요. 수술적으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흉터를 제외하고는 지금 건강하게 잘 쓰고 계십니다. 계속해서 저희가 팔로우업을 좀 하고 있는데 현재는 이 정도 상태로 유지가 잘 되고 있고요. 저희가 시술을 한 지도 벌써 이 년 정도가 돼가는데 그래도 잘 유지되고 염증이 아직은 재발하지 않은 양상입니다. 현재 다른 부분에 이상은 없고요. 저희가 진행하는 과정에서 사랑니 발치를 통해 교정적으로 치아를 이동시켜서 완성을 해드린 케이스입니다. 예, 그래도 잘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는데 신경치료를 동반하다가 아이고, 좀 변색이 와서 요거는 실활치 미백을 한번 해드려야겠네요. 다음번은 실활치 미백도 제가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렸던 케이스는 아주 간략하죠. 과정상으로는 솔직히 모든 걸 보여드리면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마술 같지만 반대로 물렸던 치아가 바르게 바뀌는 교정치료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. 어, 저희가 마무리를 잘 했고 견치 상황까지 어느 정도 맞추려고 이제 노력을 했고요. 가이드상으로도 문제가 없어서 마무리를 지어 드렸습니다. 다음번 오시면 실활치 미백을 해드려야겠네요. <laughs> 네.